얼마 전에 어떤 형 닮은 애가 더럽게 못하면서 홍진호라고 사칭하더라고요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콩가 마스터님.
방금 그 찐따 목소리 들어줄게요. 이건가?
공편없이 졌어요.
예?
이거 형편없이 해라 콩편없이 진 거예요. 콩편없이 진 거예요. 이렇게 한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그러네.
아, 진짜 쩐다.
맞네. 아, 그런 생각을 안 해봤다.
아, 정성이다 그래.
맞네요. 그래. 아, 그래. 맞습니다.
아이씨.
아, 그 생각을 내가 안 해봤네. 아, 너무 단순하게 생각.
직접 녹음했어 이거 얘. 아, 쩐다.
자, 제 능력이요. 자, 제 능력은 요거고요.
딱 보니까 능력 좋은 거네요. 아이씨.
대헷? 대헷?
아, 이거 씨.
콩형은 토스겠죠?
나 아닌데요?
테란인가? 제일 잘하는 테란?
랜덤인데요?
주종급 테란이겠죠?
뭔 그럼 적은가요?
아, 저는 걸렸네요.
아, 딱 걸렸네.
형 진짜 진호형이에요.
걸렸네요.
얼마 전에 어떤 형 닮은 애가 더럽게 못하면서 홍진호라고 사칭하더라고요.
아, 고맙습니다.
우리 콩형은 게임도 잘하고 잘생겼는데 그런 사칭이 있더라고요.
콩가마스터님. 예, 아, 드릴게요. 예, 아, 콩가마스터. 아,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. 콩가마스터가 아니라 컴가마스터.
다음에 그 사칭놈 만나면 뭐라고 욕할까요?
컴가마스터라고. 감사합니다. 콩가마스터님.
사칭을 어디서 봤어요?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?
아,
따라하지 마, 이 새끼야 하고 이렇게 해줘요. 내가 만난 게 아닌데 내가 어떻게 욕을 해? 어? 네가 욕해야지, 이 짱놈 새끼야.
우결한다고? 형 누구랑 우결해?
뭐 우결 같은 소리 하고 있어, 이 병신 새끼는.
아, 그거 우결이라고 하지 않았어?
뭔 우결은 우결이 아닌데.
그 무슨 소리야?
따라하지마 시오.
<laughs>
엄마 우결, 아, 우다고? 아, 나 우결이라 그런 줄 알아.
아이, 얜 또 왜, 이씨.
발음이 좋지 못해?
얘 뭔데 또 이 구두바람이요. 아이.
저기 뭐야? 저글링.
뭐야, 왜 죽었어? 하, 빡쳐.
이거 뭐야?
너 진짜 진호형이 만나면 죽인다고 따라하지 말래?
예.
<laughs>
등신이라고?
너 말고 여기.
지금 형한테 한 얘기지. 자기 자신.
아니야.
<laughs> 뭐야, 자기 프로 왜 때려?
어. <laughs> 어, 봤냐?
<laughs>
아이씨.
뭐야? 야? 아, 근데 two gate를 했네. 어떻게 알았지? 내가 저기
바로 알았죠.
다 있었는데. 나나나나나.
뭐야 얘? 발업 당했어?
밥도 안 했다? 밥 안 했다.
뭐지? 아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왜 저러는 거야?
그거 컨트롤 할 수는 없을 텐데?
뭐야?
어? <laughs>
아, 또야?
야, 씨, 또 쬐어?
씨, 뭐야, 이거? 막았는데? <laughs> 뭐야, 이게? <laughs> 이거 뭐야, 저걸리.
아이씨.
일라 컨트롤 뭔가요? 홍진호 선수 <laughs> 질러 컨트롤.
아니, 얘 sunken을 어떻게 이렇게 미리 졌어?
아, 진짜 웃기네.
야, 얘 sunken을 어떻게 미리 졌지?
와, 이거. 아, 왜 여기 졌냐고? 나 형 probe 끊고 그냥 fake 쓴 건데. <laughs> 아, 겁나 웃긴다.
아니, sunken을 어떻게 이렇게 미리 져?
와, 이거. 아, 진짜 웃기네. 아, 나 fake 쓴
야이
아이씨.
건데.
사칭아 니가 이러니까 뽀록난 거야.
fake 썼는데 이 형 저거였네.
컨트롤 더럽게 못하면서 진호형 흉내내지마.
와, 씨. 겁나 웃기네. 내가 two gate 먹고 내가 바로 알았지.
아이씨. 짱놈 새끼, 진짜, 씨.
바로 알아버렸지. 와, 진짜 웃기네, 근데.
아이씨.
<laughs> 아, 근데 그거를 컨트롤이 왜 그래? zealot이 옆돌인가?
아유.
sunken 한 개를 못 깨버려.
그냥, 아씨.
아, 진짜 웃긴다, 진짜.
아이.
아, 뭐지, 금방? 아, 컨트롤이 어떻게. 난생 처음 보는 컨트롤. 아, 기대하셔라. 이 형의 능력은 나왔죠? 이미? 이미 능력 떴고요. 일로와.
<laughs>
아, 빡쳐 진짜. <laughs> 아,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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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논 안 다쳤.
뭐야 이거.
캐논 안 닿거든요? 아, 진짜 너무 좋다. 뭐야, 이게. 아, 거의 무능으로 이겼다 봐도 무방하네요. 이것도 무슨 기적. <laughs> 이거 뭐야. 이거 죽어주네, 또. 거의 뭐 무능으로 이겼다고 봐도. 아, 근데 이거 안 쓰고도 이길 것 같은데, 이거?
형님 이제 마우스에서 발가락 떼고 손으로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죠.
진심으로? 이제 끝났잖아요, 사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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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아, 이리지 마요. 이리지 마. <laughs> 아니, 진짜.
아씨,
이거를 진짜 깜짝 놀랐다. 그냥 생각해보니까 해처리만 보기에도 깨겠다, 그냥.
못 깼어.
<laughs> 깼어요?
아이씨.
여러분, 빨리 까주세요. <laughs>
아! 아, 미친! 아!
<laughs> 아, 나이스. 아, 뭐 뺏을 게 없어. 어? 아주 그냥 뺏을 게 없어. 아유, 뺏을 게 없어. <laughs> 이거라도 뺏을까? 어, 뭐야. 이거 뭐야, 이건? <laughs> 아니, 뭐 어쩌자는 거예요, 이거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<laughs> 아니, probe 죽어가지고 나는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페이크 썼거든. 근데.